나영은 진태와 마리가 같은 사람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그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진태와 마리의 비밀스러운 대화를 떠올리며 왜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을 찾고 있는지 알아내려 한다. 나영은 친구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 의문을 공유하고 친구는 혹시 진태와 마리가 예전에 어떤 관계였던 것은 아닌지 추측해본다. 한편 선영은 식당에서 우리와 수지가 다정하게 지내는 모습을 본다. 두 사람의 밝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선영은 미소 짓지만 점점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된다. 선영은 자신의 과거와 현재 상황이 복잡하게 얽혀 있음을 느끼며 우리와 수지의 관계가 그녀의 과거와 어떤 연관이 있을지 고민한다. 선영은 우리와의 대화를 떠올리며 그의 과거를 더 알고 싶어 한다. 장순애는 드디어 공유주방 계약을 마치고 비비롤 사업을 재개하기로 결심한다. 장순애는 직원들과 함께 회의실에 모여 앞으로의 계획을 논의한다. 그는 직원들에게 비비롤 사업의 재기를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의지를 다진다. 진태는 우리를 불러내어 카페에서 만난다. 진태는 우리에게 자신이 찾고 있던 첫째 아들이 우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전하며 우리의 과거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말한다. 우리의 표정은 당황스럽고 진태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하다. 진태는 우리가 어릴 적 실종된 자신의 첫째 아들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며 우리의 어린 시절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며 혼란스러워하고 진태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고민한다. 우리의 과거와 진태의 첫째 아들에 대한 진실이 밝혀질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높아진다.